안녕하세요. 이십사 년도 예비소방공무원 여러분들, 소방학개론을 같이 공부하게 될 강단아입니다. 어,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시점에서 많은 문제들을 풀고 계시느라 너무 고생 많으십니다. 이 와중에 승진시험을 왜 가지고 왔냐? 어, 승진시험 요렇게 나온다라는 것을 어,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고요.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온다라고는 말씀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다만 요런 부분에서 나왔구나 정도로는 체크하시면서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가장 먼저 보실 승진시험은 지금 소방교 승진시험이라고 나오고 있죠. 요 문제들 중에서 소방학개론과 가장 유사한 과목인 소방전술 과목에서 문제를 발췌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때 일 번, 이 번, 삼 번 요렇게 진행하지 않을 거고요. 실제 시험과 동일한 번호 순서대로 진행을 할 거기 때문에 그 부분을 참고하시면서 공부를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 이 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번은 화재의 진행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으로 옳지 않은 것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굉장히 쉬운 그런 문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화재의 진행이라고 했기 때문에 화재와 관계가 없는 인자들을 골라내 주시면 되는데요. 첫 번째, 배연구의 크기, 수, 위치. 배연구라고 했을 때에는 공기가 들어올 수 있겠죠. 아, 공기량, 즉 산소 공급원과 관계가 있는 그런 단어구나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일단 우리 정답이기 때문에 넘어갈 거고요. 세 번째, 구획실을 둘러싸고 있는 물질들의 열 특성. 우리 구획실, 밀폐된 실 자체를 둘러싸고 있다라고 한다면 어, 벽이라든지 마감재라든지 여러 가지 가연물들을 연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연물에 관련된 열 특성이라고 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 네 번째, 최초 발화되는 가연물의 크기, 합성물 및 위치, 마찬가지로 가연물에 초점을 맞춰주시면서 사 번 지문까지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반면 이 번은 어떻다? 이 번은 유도등이죠. 우리 유도등은 소방시설 중 어떠한 설비로 확인을 하시면 될까요? 네, 유도등이라고 하는 것은 소방시설 중에서 피난구조설비로 들어갑니다. 이 피난구조설비는 말 그대로 피난을 하기 위해서 사용할 수 있는 장치류이기 때문에 화재의 진행과 관계가 없고 오히려 피난에 있어서의 영향인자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유도등도 종류가 엄청나게 많았습니다. 각각에 대한 설치 장소라든지 설치 기준들을 다시 한번 복습하시면서 넘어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유도등에 대한 종류는 크게 세 가지로 구분할 수가 있었습니다. 피난구 유도등, 통로 유도등, 그리고 객석 유도등. 여기서 통로 유도등은 다시 한번 거실 통로, 복도 통로, 그리고 계단 통로 이렇게 나누고 있었습니다. 어, 되셨죠? 옆에다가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설치 기준들을 쭉 나열을 해 나가면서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두 번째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번 계단 등 수직 피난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우리 수직 피난에 대해서 보고 있습니다. 여기서 옳지 않은 것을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 화점층 계단 출입구는 계단의 피난자들이 통과할 때까지 폐쇄한다. 여기서 화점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발화가 된 발화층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당연히 우리 모든 문들은 다 폐쇄 상태를 유지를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방화구획에 의해서 층별로 방화구획, 어, 방화문으로 해줄 거예요. 방화문은 이때 모두 폐쇄를 한다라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항상 상시 폐쇄가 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왜냐? 연기나 열, 불꽃 등이 다른 층으로 확대되지 않게 하기 위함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옥상 직하층의 피난자들은 옥상을 일시 피난 장소로 지정한다. 네, 고층 건축물에 있어서는요, 고층부에 있는 사람들이 어디로요? 옥상으로 피난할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저층은요, 저층부에 있는 사람들은 지상층으로 피난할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중간층은 피난 안전구역이라고 해서 우리 한 개의 층을 모두 다 피난 안전구역으로, 피난층으로 설정을 해 놓습니다. 이쪽으로 사람들이 전부 다 피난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기로 약속했습니다. 그래서 이 번은 맞고요. 삼 번, 바로 이 층 피난을 우선으로 하고요. 계단으로 내려오는 사람은 직하층으로 일시 유도한 후에 지상으로 대피시킨다. 우리 항상 열이라든지 연기들은 전부 다 위로. 그렇죠? 그래서 직상층이 가장 위험하다라고 하잖아요. 물론 발화층 위험해요. 그리고 직상층이 위험하기 때문에 바로 위층의 피난을 우선적으로 한다라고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사 번, 피난을 사용하는 계단 등의 우선순위는 원칙적으로 피난 사다리, 피난 계단, 피난교, 그 다음 옥외 계단 이런 순서대로 한다고 합니다. 맞을까요? 어, 우리 틀렸습니다. 수직 피난에 있어서의 가장 우선순위는 계단이 가장 먼저, 그 다음 나머지에 대한 피난 기구들은 전부 다 부차적으로 도와주는 설비에 대한 개념으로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보조 수단으로만 생각을 해주셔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피난을 사용하는 계단 자체가 가장 일 순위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은 옥외 피난용 사다리 얘만 피난기구로 나와 있는 것 같고요. 피난계단, 특별피난계단, 피난 어, 교는 피난기구, 옥의 계단, 여기까지가 피난 계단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피난 계획을 다시 한번 연결시켜서 확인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우리 피난 계획이라고 했을 때에는 두 가지 원칙에 따라서 계획을 짤 수가 있겠습니다. 첫 번째는 페일쉐이프, 두 번째는 foolproof, 이렇게 두 가지 원칙에 따라서 계획을 짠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중에서 계단을 우선시로 한다, 즉 원시적인 방법을 우선시한다. 우리 얘는 무슨 법칙에 따른 계획이었었나요? Foolproof 원칙이다. 그쵸? 여기까지 연결시켜가지고 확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 문제 칠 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스의 불완전 연소 현상인 리프팅의 원인으로 모두 옳은 것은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우리 불완전 연소라고 하는 것은 공기의 공급량이 부족할 때 발생하는 경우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 외에도 리프팅, 역화, 그리고 blow-off, 이러한 이상현상들도 같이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런 이상현상들은 예혼합 연소 과정 중에 하나인 공업용 분진 버너에서 실험을 했다라고 했었죠. 그래서 예혼합 연소를 연상하시면서 다음 지문들을 읽어주셔야 됩니다. 자, 일단 리프팅이라고 하는 것은요, 우리말로 선화라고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선화의 원인으로 모두 골라라 라는 문제와 동일한 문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선화는 어떤 경우에 일어날까요? 우리 가스의 분출 속도와 화염을 예쁘게 만들어내는 연소 속도의 관계를 보시면 알 수가 있습니다. 분출 속도가 더 높다. 그럼 화염 자체가 둥둥 뜨는 선화 현상이 일어날 거고요. 반대로 연소 속도가 더 높다라고 했을 때에는 노즐 안쪽으로 파고드는 역화, backfire 현상을 확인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은 어떤 현상이니까요? 선화 현상이니까 요 역화는 빼고 분출 속도가 더 높은 경우들을 연상하시면서 지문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 가번, 공기조절 장치를 너무 많이 열어서 가스 공급량이 많아진 경우, 우리 지금은 예혼합 연소니까요. 분출 노즐로부터 가스가 가스만 분출되는 것이 아니고 가연성 혼합기 상태가 분출되고 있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즉, 공기 플러스 가스가 분출되고 있다라고 보시는 거예요. 근데 이때 일 차 공기 밸브를 많이 열었다. 그래서 공급량이 많아졌다라고 하는 것은 분출 속도가 높아진 거구나. 뭐보다요? 연소 속도보다. 그래서 선화에 대한 옳은 지문이라고 확인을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사 번, 버너의 가스 분출 구멍에 먼지 등이 끼어서 가스 분출 구멍이 작아졌다.
우리 노즐 직경이 작아졌습니다. 그러면 분출 속도는 어떻게 된다고요? 더 높아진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얘는 물이 흐르고 있는 호스를 약 이렇게 꼬집었을 때 물의 유체의 속도가, 분출 속도가 엄청나게 빨라지는 것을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분출 구멍이 작아졌다? 아, 분출 속도가 커졌다는 말이구나. 일맥상통하는 얘기구나 라고 생각하시면서 얘도 체크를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가번, 나번 체크를 해줬고요. 정답 일 번이구나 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세 번째, 다번은요, 부식에 의하여 가스 분출 구멍이 커졌을 때, 음, 이제는 반대로 분출 구멍 자체가 커졌으니까요. 우리는 반대 현상을 연상을 해주시면 되겠죠. 분출 구멍이 커졌다, 분출 속도가 작아졌다. 즉, 연소 속도가 더 큰 경우이기 때문에 얘는 역화 원인이 되는 겁니다. 역화, backfire 똑같죠? 라번, 가스버너 위에 큰 냄비 등을 사용했다. 아, 냄비에 의하여 열 축적이 용이하게 이루어지겠구나. 열이 많다, 점화원이 많이 있다. 그러면 연소 속도는 당연히 증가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역화에 대한 원인이라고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렇게 역화와 산화들을 확인을 해봤는데 그 외에도 이상현상들은 굉장히 많습니다. blow-off는 어떤 현상이었나요? Blow-off는 리프팅에서 더 나아가서, 즉 분출 속도가 엄청나게 더 빨라서 요 화구에서 떨어지는 현상. 뭐가요? 화염 자체가. 그래서 불꽃이 떨어졌다, 요 포인트가 나오면 blow-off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그냥 외부의 공기에 의해서, 바람에 의해서 훅 하고 불꽃이 꺼졌다라고 하더라도 걔는 blow-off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황염은 어떤 현상일까요? 황염은 불완전 연소 현상에 의하여 가스 공급량이 아니고 이 공기의 공급량이 부족해서 발생할 수 있는 현상 중 하나로서 우리는 화염에 대한 색깔이 황색이다라고 해서 황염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어, 그러한 이상 현상들을 같이 확인을 해주시면서 문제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제 네 번째 문제, 팔 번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재 조사 및 보고 규정에 따른 건물 동수 산정 방법으로 옳은 것은, 우리 건물 동수 산정 방법은 이전에도 많이 나왔었던 부분에 속합니다. 첫 번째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건물 외벽을 이용해서 실을 만들어 헛간, 목욕탕, 작업실, 사무실 및 기타 용도로 사용하고 있다. 그러면 주 건물과 별동이 아니라 같은 동으로 본다라고 했었죠. 그리고 그 외에도 우리가 주요 구조부를 하나로 연결해서 쓰는 경우 무조건 같은 동으로 봤었습니다. 두 번째, 독립된 건물과 건물 사이에 차광막, 비마기 등의 덮개를 설치하고 그 밑을 통로로 사용한다. 아, 무조건 통로 있다. 그러면 별동으로 확인을 했었습니다. 다른 동으로 구분해서 확인을 해주셔야 됩니다.
세 번째, 내화조 건물의 옥상에 목조 또는 방화구조 건물이 별도로 설치되어 있다. 그러면 동일동으로 한다라고 나와 있는데 얘는 별동으로 본다. 그래서 땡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무조건 내화조 건물이다. 요 포인트 나오면 우리는 별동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다만 요 위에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여기에 내부에 피난 계단이, 옥내 계단이 하나가 들어가 있다라고 한다면 얘는 같은 동으로 봐야 되겠죠. 그래서 다만 기준까지 완벽하게 체크를 해 주시고요. 네 번째, 내화조 건물의 외벽을 이용하여 목조 또는 방화구조 건물이 별도 설치되어 있고 건물 내부와 구획되어 있는 경우에는 별동으로 한다. 우리 내화조 건물이다 그러면 무조건 별동으로 보기로 했었습니다. 그래서 얘도 맞는데 여기서 다만 조건으로 예외되는 기준을 보셔야 됩니다. 이렇게 외벽 이용해서 우리 별동 만들어 줬습니다. 다만 출입문으로 연결이 되어 있고 우리 기계 설비를 쌍방으로 연결했을 때에는 그 기능이 하나로 유효하기 때문에 같은 동으로 봐야 한다. 이렇게 예외 기준까지 만들어 주시면 끝입니다. 이 지문으로 볼 수 없었던 나머지 하나는 또 무엇이 있었을까요? 내화조나 우리 목조 건축물 상관없이 방화구획을 했다, 방화벽으로 구획했다 그러면 같은 동으로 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거기까지 해서 총 일곱 가지 경우들을 연상하시면서 문제풀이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다섯 번째 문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번 문제입니다. 일일구 구조 구급에 관한 법률 시행령상 일일구 구조대의 편성과 운영에 관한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을 골라라. 우리 여기에서는 일반 구조대에도 볼 수 있었고요. 특수구조대, 그리고 직할구조대와 테러 대응 구조대 이렇게 네 가지를 확인을 해볼 수가 있었습니다. 먼저 일 번 지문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구조대는 시도 규칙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소방서마다 한 개 이상 설치를 하되 소방서가 없는 시군구의 경우에는 해당 지역의 중심지에 있는 센터에다가 설치를 할 수 있다. 얘는 맞는 지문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바로 우리 특수구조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특수구조대는 소방대상물 지역, 특성, 재난 발생 유형 및 빈도 등을 고려하여 소방청 훈련, 어, 여기에선 소방청 훈련이라는 게 없었습니다. 우리는 무조건 시도 규칙에 따라. 그래서 얘가 틀렸구나라고 체크를 해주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시도 규칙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지역을 관할하는 소방서, 소방서에다가 동그라미. 아, 그럼 소방서는요, 일반 구조대하고 특수구조대구나. 어, 그쵸. 일반 구조대와 특수구조대를 설치를 해야 된다라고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사 번 특수구조대의 구분으로는 화학구조대, 순환구조대, 산악구조대, 고속국도 구조대, 그리고 지하철 구조대가 있다. 우리 특수구조대는 이렇게 다섯 가지로 구분을 해볼 수가 있는데 앞글자 따서 우리 화, 산, 고, 수, 지, 화산, 고수지 이렇게 가지고 암기를 했었습니다. 다섯 가지 종류 꼭 기억을 해주셔야 되고요. 여기서 고속국도라고 하는 거 고속도로 아니다라고 오답 체크를 해드렸습니다. 고속국도 아니고 고속국도, 고속도로 아니고 고속국도다. 요거 하나 꼭 기억해 주시면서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특수구조대는 다섯 가지로 구분해 볼 수가 있는데 요 어떤 거만요? 어, 고속국도 얘만 직할구조대에 설치할 수 있다라고까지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엔 직할구조대가 나와 있지 않지만 우리 직할구조대라고 하는 것은 시도 규칙에 따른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떤 경우에요? 시도 본부에 설치하는 경우. 그래서 직할구조대는 어디에 설치를 해야 하냐 물어본다면 청, 시도 본부에 설치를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플러스 아니고 얘는 or로서 청 또는 본부에 설치한다라고 봐주셔야 됩니다. 이때 시도 본부에 설치하는 경우에 시도조례에 따른다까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 번 가서 테러 대응 구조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테러 대응 구조대는 테러 및 특수 재난에 전문적으로 대응하기 위하여 설치한다. 어디에 설치할까요? 어, 얘도 청, 본부에 설치하는데 여기선 or이었어요. 여기에서는 and로 청과 본부에 모두 테러를 대응하기 위해서 설치하는 개념으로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얘도 시도 본부에 설치하는 경우에는 시도조례에 따른다. 네, 그래서 테러 대응 구조대와 직할 구조대를 잘 비교하시면서 확인해 주시면 끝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소방교 승진시험에 관련된 내용들이었습니다. 그 외에도 조금 난 더 필요하다라고 하시면 소방청 일일구 고시 공지사항 가서 보시면 문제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소방장 승진시험에 대해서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